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블록 동적 블로그가 이상해요 편입니다. 제가 이해하기 쉽게 단열재의 빨간색 중심선을 표시해 놨는데요. 동적 블록을 이동할 때 당황스러운 점 중 한 가지를 지금 보여드릴게요. 쉽게 말해서 블록이 이동하게끔 도와주는 방향키 기준점을 잘 보세요. 계속 아무렇게 이동하다 보면 이상한 게 눈에 보입니다. 보이시나요? 지금 이동을 하게끔 만들어주는 기준점이 단열재 블록 밖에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? 중심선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단열재 화살표를 신경 쓰면서 이동시키든가 아니면 선행을 잡을 때 양방향으로 늘어나는 것이 아닌 한쪽 방향으로만 이동하게끔 잡으시면 됩니다. 한 방향은 양방향과 다르게 기준점인 파란색 화살표가 블록 밖으로 나갈 일이 없습니다. 그럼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. 한쪽 방향은 어떻게 만들어요? 매개 변수 세트에서 선형 이동을 선택하세요. 양방향이 아닙니다. 한쪽 방향으로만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 선형 이동으로 만들면 한쪽은 고정되어 있어요. 그리고 단열재를 이용하여 동적 이동을 만드는데 이동할 때 이렇게 블록 자체가 싹 사라지든가 분명 객체 선택 지정을 할 때 제대로 했는데 모양이 이상하게 배열되어 이렇게 모양이 이상한 모양으로 배열되어 이럴 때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. 이 방법은 내가 정확하게 했는데 캐드가 이상해. 이럴 때만 먹히는 방법입니다. 귀찮게 실이 원과 선을 이용하여 이 블록 안에서 단열재를 수작업하면 됩니다. 전체 다 수작업으로 진행하셔야 해요. 전 귀찮아서 선 한 개만 그리고 짜잔 완성을 해보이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